하나님 말씀 찾아 읽겠습니다. 창세기, 창세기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창세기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삼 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이십사 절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십오 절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아멘. 다시 한번 수화로 읽겠습니다. 내용이 조금 어려울지 모르겠는데 소돔, 고모라 성 관련된 이야기예요. 잘 보세요. 이십삼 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이십사 절 그 성 중에 의인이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또 그 오십 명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십오 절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아멘. 옆에 앉은 분들하고 인사할까요? 영상 보면서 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건강하시죠? 코로나 없죠? 네, 저도, 저도 건강해요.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소돔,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소돔과 고모라는 잘 알죠? 원래는 굉장히 땅이 좋은 곳이어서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선택, 결정할 때 눈에 보기에 와, 너무 좋고 땅을 기름지다고 표현할 정도로, 예, 땅이 좋은 옥토와 같아서 풀들이 잘 자라고 양이나 소나 목축을 하기에 좋은 풀들이 충분하고, 네, 아주 좋은 곳이어서 마음에 들어서 롯이 얼른 결정했던 곳이에요. 자, 그런데 그 죄악이 너무 가득해서 하나님께서 이곳을 멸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천사들 세 명이 지난주에 아브라함 집 앞을 지나갔죠. 기억나요? 지난주, 지난주. 지난주 빠지신 분 모르고 어쩔 수 없고. 네. 지난주에 천사 셋이, 하나는 하나로 표현이 이상한데요. 어쨌든 셋 중에 한 분은 하나님이신 것 같고, 둘은 천사인 것 같으나 어쨌든 사람 셋의 모양으로 지나갔을 때 아브라함이 엎드려서 저희 집에 오셔서 발 씻고 발을 씻고 쉬시면 제가 요리를 준비해서 대접하고 싶습니다. 간청을 해서 결국에는 아브라함의 집에 모셔드리죠. 얘기를 하는 과정 중에 아브라함에게 우리가 앞으로 계획을 숨기겠냐. 그래서 막 설명하고 이야기하는 내용 중에 좋은 내용도 있었지만 마지막 부분에 뭐요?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러 가는 그 이야기가 나오니까 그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기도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자, 아브라함에게 행복이란 무엇일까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아브라함에게 행복이란 무엇일까? 처음에는 살던 곳이 있었어요. 그죠? 고향의 이름이 갈대아 우르라는 곳이에요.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서 태어났고 자랐어요. 그죠? 거기서 십 대가 함께 살았어요. 십 대 쭉 함께 살았어요. 그 십 대의 최고 할아버지 어르신은 노아였어요. 노아가 죽지 않았어 아직. 네, 노아가 살아있을 때 십 대가 함께 사는 아브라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했을 때 예, 예 하고 아브라함이 가족들 이끌고 출발하죠. 그때 따라 나선 롯도 있었어요. 그죠? 자, 여기서의 삶은 어땠을까요? 불행했을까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아브라함의 생활 형편들을 봤을 때 충분히 넉넉하고 부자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그 부르심에 대해서 낯선 곳으로 향해서 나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결단하고 순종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러면 지금은, 지금은 아브라함이 떠돌고 있는 상황 같아요. 그죠? 정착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물론, 어, 하나님이 찾아오셨을 때, 이 세 사람 있을 때, 그 마므레 숲을 앞에 있을 때는, 어, 어느 정도는 상당 기간 장막을 치고 살았던 것으로 추측은 되지만, 전체적으로는 삶으로 보면 이주를 많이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때요? 아브라함의 삶이 행복했을까요?
하나님의 부르심과 미리 보여주시는 그 내용이 흐릿해요. 칠십오 세 때 부르심을 받고 이제 나이가 백 세가 다 돼서 한 이십오 년 동안 어쩌면 방황? 앞을 못 보고 그냥 따라가야 되는 것 같은, 눈앞은 가리웠는데 따라가야 되는 것 같은 좀 답답함? 네, 그런 것들이 좀 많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수화 이렇게 쓰면 뭐죠? 이거 뭐예요? 수화 이렇게 쓰면 의미가 뭐예요? 이거 뭐예요? 오, 아세요? 와, 아시는 분도 있어요? 정체성이라고 불러요. 정체성. 나는 누구냐 이렇게도 써요. 근데 이제 지화로 지읒으로 해서 이렇게 쓰는데, 내가 누구냐, 내가 누구냐 여기 있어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아브라함은 나는 누구냐, 나는 왜 이렇게 떠돌고 있는가 스스로를 좀 돌아봤을 것도 같아요. 네. 그러면 내가 누군지를 알면 그 다음에 나는 무슨 목적으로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도 알겠죠. 네. 일반적으로 여러분 각각 직업, 직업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네. 여러분의 직업이 뭐예요? 각자 맡겨진 것이 있죠. 예를 들면 군인 그러면 나라를 지켜. 어, 그죠? 나는 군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면 나라를 지키는 데 있어서 예, 이 일을 감당해야 돼. 경찰 그러면 경찰로서 역할을 감당해야 돼. 그죠? 회사에 다니면 회사원으로서의 맡겨진 역할들을 잘 감당해야 돼. 네. 각자가 다 마찬가지예요. 그죠? 우리 의사 선생님 계시죠? 의사 선생님 그러면 나는 의사 그러면 뭐예요? 환자를 치료하고 아픔을 줄여주는, 예, 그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예, 그 역할이 있죠. 정체성에 따라서 하는 역할들이 다 달라요. 나는 학생 그러면 공부해야 될 것이고, 나는 교사 그러면 가르쳐야 될 것이고, 그렇죠? 각자의 역할들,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답하는 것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내 정체성에 따라서 내 역할도 결정되는 것 같아요. 정체성, 역할 정체성. 내 정체성, 나는 뭘 해야 되나? 내가 맡은 것이 무엇인가? 어, 이 고민도 같이 연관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브라함은 원래 이름이 뭐였죠? 아브라함의 처음 이름이 뭐였어요? 아브람. 뜻이 뭐였어요? 내가 가리고 물어봐야지. 뜻이 뭐였어요? 안 보여? 있어요. 자, 아브라함 원래 이름 아브라함 이름이 뭐예요? 존귀한 아버지. 한 집에 존귀한 아버지예요. 가장으로서 존경받고 자기 가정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 네, 그런 의미예요. 자, 그런데 이름이 바뀌었어요. 아브람에서 여기 하나 더 아브라함이 됐네요. 그랬더니 의미가 뭘로 바뀌었어요? 내용이 많은 열국의 아버지, 조상이 됐어요. 자, 처음에는 한 가정의 족장의 입장이었어요. 그죠? 근데 이제는 수많은 민족의 대표가 된 거예요. 정체성이 바뀌었어요. 내가 누구냐가 달라요. 이름이 바뀌었어요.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이 됐어요. 그러니까 맡은 역할도 가정에서 민족 열방들로 확장이 됐어요. 저 여러분도 마찬가지인데 어렸을 때는 정체성이 쬐끔해요. 나는 아들, 나는 딸, 끝. 집에서 뭐 하면 돼요? 부모님이 시키면 네 하면 돼요. 학교에 들어가면 학생, 그러면 선생님이 가르치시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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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하면 끝, 끝. 더 무거운 책임이 없어요. 자, 그런데 나이가 들고 자라고 사회에 진출하고 역할을 맡으면 뭐예요? 점점 점점 점 내가 해야 될 역할들이 무거워지고 늘어나고 다양해져요. 그렇죠? 집에서는 잘 먹으면 돼. 잘 먹으면 돼. 그죠? 아주 애기 때로 내려가 볼까요? 아주 애기 때라면 잘 자고 깨고만 하고 <laughs> 먹고 싸우면 돼. 그것만 잘하면 끝이에요. 칭찬받아요, 칭찬받아요, 칭찬받아요. 잘 먹고 잘 싸고 웃어주고 이 하면 어 칭찬받아요, 칭찬받아요. 똥을 싸도 칭찬받아요. 네? 만세? 애기 때는, 애기 때는 뭘 해도 이쁘다 이쁘다 해요. 자, 그런데 한 이십 년, 삼십 년 지나가지고 잘 먹고 똥을 싸면 혼나요. <laughs> 혼나. 달라, 달라. 똑같이 하면 안 돼요. 자, 신앙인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교회, 처음 교회 찾아와서 등록하면 다 이뻐, 다 이뻐. 다 이뻐. 무조건 그냥 교회 찾아온 거 자체가, 출석한 거 자체가 아이고, 아이고, 되겠네, 되겠네, 되겠네. 자, 새신자가 한 사 주만 빠지지 않고 계속 와가지고 새가족 교육을 열심히 받아요. 사 주 동안. 아, 그래서 새가족 수료했어. 와, 대단해. 진짜 오랜만에 새신자가 들어와가지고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를 빠짐없이 계속 왔어. 우와, 대단해. 막 칭찬해. 자, 근데 혹시 집사가 되고 나서 사 주 동안 계속 빠짐없다고 칭찬받은 사람 손 들어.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자, 처음에 새신자가 찾아와서 교회 처음 출석할 때는 사 주 동안 빠지지 않으면 칭찬받아요. 와, 대단하다. 믿음 좋다. 막 이래요. 자, 그런데 집사가 되고 나서 사 주 계속 출석하면 칭찬받아요? 아무도 칭찬 안 해. 아무도 칭찬 안 해.
이게 뭐예요? 정체성이 늘어난 거예요. 역할이 무거워진 거예요. 그래서 일 년 오십이 주 나 한 번도 빠진 적 없어요. 근데 왜? 당연한, 당, 당연한 거예요. 그거 가지고 막 오, 이렇게 얘기 안 해줘. 아무도. 어렸을 때는 막 상도 주고 막, 막 간식도 주고. 그런데요, 경험치가 쌓이고 역할 정체성이 늘어나고 다양해지면 당연히 해야 되고, 거기에다가 더, 더, 더 기대치가 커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요, 지금. 어때요? 교회 각자에게 직분이 맡겨지고 역할이 맡겨져요. 자, 그러면 뭘 위해서 달려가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뭘 위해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뭐예요? 예배를 돕고 복음을 전하고 말씀과 기도의 삶이 몸에 익숙해져야 돼요. 근데 이런 것들도 시간이 많이 지나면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예요. 저렇게 늘어났는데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때때로는 나를 아무도 칭찬해주지 않는다고 이렇게 돼요. 자, 우리의 삶이 누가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없어도 뭐라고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말씀으로 은혜 받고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말씀의 은혜를 주시니 내가 마음에 감사가 있습니다. 어, 할 수 있어야 돼요. 그거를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돼요. 다른 사람이 떠먹여주는 게 아니고 스스로가 말씀을 보고 듣고 묵상하면서 깨달아 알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이 관계가 건강해야 신앙생활 유지가 돼요. 여러분 각자가 그게 무거울 수 있어요. 때때로는 외로울 수도 있어요. 교회 모이면 성도들이 많아 이렇게 모여요. 많이 얘기해요. 막 얘기해요. 나눔이 있어요. 그런데 그 가운데서 외로울 수 있어요. 근데 그 외로움을 사람을 통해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뭐라고요? 하나님과 소통이 필요해요. 하나님과 소통이 필요해요. 자, 보세요. 아브라함이 오늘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의인 오십 명이 있는데 혹시 소돔과 고모라 성이 두 곳이 나란히 붙어 있는데 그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사람 오십 명이 있으면, 있으면 그들을 봐줘야 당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의인과 악인이 함께 섞여 있는데 모두 다 똑같다고 다 멸하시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오십 명 의인은 살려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허락하셨어요.
물론 이 문제를 잘 보면 하나님은 의인이 오십 명 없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 해봐 할 수도 있는데 그거 아닌데, 아브라함의 입장에서는 오십 명이라도 있다면 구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아브라함하고 저 소돔하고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관련 없어요. 사실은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다른 사람은 다 모르고 누구만, 내 조카 롯, 그 가족만 구출해 주십시오 기도하면 돼. 근데 그런 식으로 기도하지 않았어요. 기도의 방향이 달랐어요. 아브라함은 내 가족만 구해주세요. 아브람 이름이 아니라 이제는 아브라함인 거예요. 이름이 네 글자인 거예요. 정체성이 다른 거예요. 저 불쌍한 민족도 구원해 주십시오 하는 마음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롯의 가족만이 아니라 의인이 오십 명 있다면 이라고 가정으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하나님 허락하세요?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혹시 한두 사람 부족해가지고 마흔다섯 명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 마흔다섯 명이면 구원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또 기도를 해요. 그래서 오십, 사십오, 사십, 삼십, 이십, 십. 아브라함이요, 장사를 했으면 망했을 것 같아. 너무 많이 깎어. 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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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깎어. 너무 많이 깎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기도로 줄다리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기도를 한 번 하고 끝한 게 아니라 기도해보고 또 기도하러 가고 해서 반복하는 거예요. 똑같은 기도의 제목이지만 의인이 있다면 구원해 주십시오 하는 기도예요. 맞아요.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이 사람 수가 오십 명이든 사십오 명이든 사십 명이든 이게 우리는 그냥 읽을 때 아, 오십, 사십오, 사십, 삼십, 이십, 십 쉽잖아요. 근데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저것이 기도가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기도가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하나님은 열 명까지 허락하시잖아요. 그죠? 네, 열 명까지 허락하세요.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그 지역은 어디에? 보여요? 소돔, 고모라 성을 하나님께서 멸하실 때 누구? 누구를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는 말이 나와요. 아하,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 십구 장 이십구 절에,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롯을 그 고모라, 소돔 그곳 성에서 내보내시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할 때 누구 때문에요? 누구를 생각해서? 누구? 이 괄호에 누구? 괄호에 누가 들어가겠어요? 여기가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을 생각하셨어. 왜, 왜, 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반복해서 기도를 계속 드렸었잖아요. 그런데 그 성을 멸망시켜야 될 때가 가까이 왔을 때, 아하, 아브라함이 기도했었지. 그거 내가 기억하지. 한 번 아니고 여러 번 기도했었지. 아브라함이 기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그 기도의 내용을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조카 롯과 그 가족을 내보내기로 결정하셨다. 이렇게 나와요. 마지막 말씀 하나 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중세 때니까 십오 세기 뭐 이때는 되겠죠. 옛날이겠죠. 수도원에서, 수도원에서 포기하는 훈련생들이 많았대요. 이제 수도원 그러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기도하는 곳이에요. 기도원이에요. 근데 거기서 이제 훈련을 받는 거예요. 훈련하고 막 진행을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고 저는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고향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이 길로 가지 않고 다른 직업을 택하겠습니다 해서 포기하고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대요. 그런데 수도원 원장이 이들을 붙잡지 않고 간다고? 오케이. 가라 가라 가라. 다 보내드려요. 중간에 열심히 훈련을 하다가 포기! 하고 떠나가는 사람들을 붙잡지 않고 다 보내드려요. 다 보내드려요. 그래서 그거를 옆에서 보고 있다가 어느 훈련생도가 궁금해졌어요. 원장님, 원장님, 저렇게 한 사람, 두 사람 다 떠나러 가면 어떡합니까? 여기 운영이 어려운데 어떡합니까? 붙잡아야죠, 붙잡아야죠. 다시 붙잡아서 가르치고 또 훈련시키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근데 그때 수도원 원장이 예를 들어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사냥하는 사냥꾼이 토끼를 잡으러 숲으로 사냥하러 나갔을 때 사냥하는 개들이 있어요. 그러면 토끼가 탁 보이면 개들의 목줄을 탁 불러주면 막 잡아서 콱 물어잡죠. 그죠? 자, 이 사냥하는 개들이 많이 뛰어가는데 막 뛰어가다가 오래 시간이 지나면 막 뛰다가 지치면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와요. 사냥꾼한테 서인 다시 돌아와. 그런데 토끼를 계속 마지막까지 쫓아가서 잡는 사냥개가 있어요. 그러면 중간에 포기하고 돌아오는 개하고 마지막까지 끈질기게 쫓아가서 잡는 개하고 차이가 뭘까요? 무슨 차이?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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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구력 차이? 어차피 다 똑같이 훈련된 건데 무슨 차이가 날까요? 무슨 차이? 자, 보세요. 처음에 토끼를 직접 눈으로 보고 달려가기 시작하는 개는 마지막까지 포기 안 해요. 마지막까지 달려가. 자, 그런데 개가 확 출발하면 어? 하고 따라가는 놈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내 눈으로 직접 토끼를 본 적이 없어요. 막 뛰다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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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안 보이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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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가다가 <laughs> 힘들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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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뛰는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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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다가 포기하고 돌아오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 토끼를 직접 내 눈으로 봐서 저걸 잡아야 돼, 목표가 명확한 사람은 포기하지 않아요. 마지막까지 가서 잡아서 물고 오더라고요. 요 차이예요. 우리들 각자에게 정체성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나를 왜 부르셨는지 명확히 아는 거예요. 왜 아브라함이 소돔, 고모라, 죄가 가득한 그곳이니까 소문이 자자하겠죠. 그 동네가 어떤 동네인지, 그 성이 얼마나 죄가 가득한지 다 알아요. 그런데 그 성을 향해서 반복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맡겨진 열국의 아버지라는 정체성 있는 거예요. 내 가족만 구원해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다른 나라에 선교사로 나가서 활동하는 사람들은 내 가족만, 내 나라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에 얼굴색이 다르고 언어가 달라도 그들을 구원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왜요? 자신의 정체성이 있는 거죠. 맡겨진 사명이 뭔지 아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가능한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가보고 아, 어려워, 포기해요.
여러분 주변에도 수화 배우는 사람들 많아요. 그런데 마지막까지 달려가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중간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 왜 그런 거예요? 다른 사람이 하니까 아, 나도? 내가 직접 발견해 본 게 아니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해서 고민이 많이 없으니까 그래요. 나에게 맡겨진 것이 분명히 무엇인지 깨닫는다면 포기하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갈, 마지막까지 갈 수 있어요. 우리 청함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이곳에 있는 게 그냥이 아닐 거예요. 네, 평범하고 건청인들 중에 큰 교회가 많아요. 근데 거기 가지 않고 이곳에 와서 계시는 그 이유가 있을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 뭔지 아니까. 그 각자의 역할에 최적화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각자에게 맡겨진 기도의 제목들을 한 번, 두 번 해보고 응답이 없어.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방향이 맞다면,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에 당연한 것들이라면 내려놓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마지막까지 붙들고 기도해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을 들여다봅니다. 조카 롯만을 위해서 기도할 수도 있겠지만 소돔과 고모라 두 성을 위해서 그들 가운데 의인이 혹시 오십 인 있으면 그들을 봐주실 수 있지 않습니까? 기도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결국에는 죄악이 가득해서 그 성을 멸망시키실 때 그들 가운데서 아브라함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롯을 구출해 주시는 그 장면을 봅니다. 우리들의 기도가 우리들에게 맡겨진 사명이 나의 정체성들이 다시 한번 돌아보고 정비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을 떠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실망하지 말고 마지막까지 달려갈 수 있는 저희 청함의 가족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